안녕하십니까. NORMS&CAE 배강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ANSYS에 포함되어 있는 Discovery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이 제품을 이용해서 구조 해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ANSYS에 이제 Discovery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Discovery는 ANSYS에서 모든 프로그램에서 여기에 Ansys Discovery Suite에 보면 Discovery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Discovery를 실행을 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이제 Discovery를 실행을 하면 다음과 같이 실행 화면이 뜹니다. 네, 이렇게 실행 화면이 뜨면 그럼 X 눌러가 닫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Space Claim에서 보셨던 것처럼 이렇게 이제 모델링을 할 수 있는 창이 있고 모델링을 할 수 있는 기능들이 뭐 똑같이 다 나와 있습니다. 네, 똑같이 다 나와 있고 그 대신 이제 조금은 Space Claim 기능보다는 살짝 떨어집니다. 그래서 Prepare까지는 다 나와 있네요. 거의 비슷하게 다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Prepare에 보면 enclose도 있고 인터페이스 있고 이 middle surface 다른 것까지 다 있고 거의 다 동일한 기능이 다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저희가 여기서 모델링을 하지는 않을 거고 모델링을 불러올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와 가지고 여기에서 오픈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픈 하셔가지고 browse로 가셔서 일단 저는 이쪽에 이 모델을 불러올 겁니다. 그래서 열기를 하시면 됩니다. 열기를 하면 이렇게 모델이 들어옵니다. 그죠? 그래서 첫 번째로 한번 해볼 게 열전달 해석을 여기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열전달 해석을 한번 진행해 볼 건데, 이 모델이 들어왔으면 여기 보면 이제 좀 많이 있습니다. External flow, internal flow, 이거는 유동 해석에 이제 쓰는 거죠. 그리고 material에도 보면 뭐 material 여러 가지 좀 정할 수도 있고, 아니면 material 같은 경우에 여기서 더블 클릭을 하시면 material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필요하신 부분을 material을 찾으셔 가지고 선택해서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material 부분, 이제 structure 부분에 보시면 이렇게 조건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support 조건, force 조건, pressure, displacement, moment, mass, velocity 이런 조건을 줄 수가 있고, 저희가 지금은 이제 해석, 열 전달 해석을 할 거기 때문에 thermal에서 일단 이 heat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heat를 준 면을 선택을 하시고 그다음에 값을 보시게 되면 와트로 주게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뭐 2와트 정도 저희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엔터를 누르시게 되면 이쪽 부분에 이렇게 이제 heat를 2와트를 줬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convection 디폴트로 다른 면이 다 선택이 기본적인 디폴트로 convection이 여기 선택이 되어 있나요? 25도씨 10와트로. 네. 그리고 지금 10와트 per 메타 제곱 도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heat sink는 2와트로 되어 있고, 여기서 한번 이쪽을 눌러 지금 이제 여기 보시면 PLD가 있는데 뭐 size preview를 눌러 보시면 네, 0.18mm 뭐 그 정도 되는 이제 사이즈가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보면 이쪽에 0.18mm라고 되어 있죠. 그렇게 되면 우리가 글로벌 사이즈에 보면 standard가 있고 aggressive가 extreme, custom 뭐 등등 있는데 aggressive로 바꾸셔도 뭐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standard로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걸 완전히 그렇게 또 많이 다뤄보지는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두고 일단 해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2와트가 되고 나머지는 이제 convection 조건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죠. 해석을 진행하도록 해서 그렇게 되면 이렇게 뚝 지금 해석이 다 됐습니다. 그 steady state solid thermal이라고 complete라고 뜨죠. 네, 이렇게 해석이 진행이 다 돼서 그래서 밑에 65.9도고 위쪽은 차가운 곳은 65.1도입니다. 그래서 이걸 만약에 10와트가 아니고 저희가 이놈의 값을 좀 20와트로 바꿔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가 자동으로 계산을 합니다. 그래서 저 계산이 다 되죠. 44.1도에서 44.4도로 이렇게 계산이 진행되었습니다. 그죠? 그런데 이제 convection을 디폴트를 주지 않고 우리가 다르게 convection을 한번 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convection을 줄 건데 어디다 줄 거냐면 뭐 이쪽 면을 선택을 다 할 거고 이 밑면은 선택을 안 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6와트 per 메타 제곱 도시로 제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렇게 해서 지가 여기 6와트로 준 면, 이 면만 우리가 줬기 때문에 이 면만 이제 대류열 전달 계수가 적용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온도가 바로 계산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우리가 여기서 여러분들 핀이, 방열핀이 이렇게 있는데 이 방열핀을 조금 뭐 제거를 하고 싶다, 아니면 더 추가를 하고 싶다. 그럼 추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면 둘, 셋, 넷, 다섯 개를 선택을 해가지고 여기 M을 누릅니다. 잠시만요. 지금 히터가 돼 있어서 그러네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선택해 가지고 M을 누르면 이제 무브가 뜹니다. 그래서 얘를 가지고 컨트롤 키를 눌러서 얘를 이렇게 하면 복사가 하나 됩니다. 그래서 그냥 놓게 되면 지가 알아서 자동으로 또 계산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지금 복사가 됐지만 이 부분이 아마 한쪽 면이 선택이 안 됐죠. 그래서 이 부분도 면을 같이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쪽 면이 되는데 여기 면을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추가를 했습니다. 그럼 이렇게 지가 계산을 또 바로 해줍니다. 네, 우리가 딱히 신경 쓸 게 없이 지가 계산을 또 바로 해줍니다. 그래서 이쪽은 뭐라고 그래야 되죠? 열을 좀 많이 빼앗아가는 경우죠. 그래서 이쪽은 이게 열을 좀 많이 빼앗아가기 때문에 이쪽보다는 이 방열핀이 촘촘하기 때문에 이쪽보다는 온도가 낮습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을 하나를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delete 하면, 아, 잠시만요. 이 온도가 지키해서 그렇네. 셋, 넷, 다섯 해가지고 delete를 하면 또 알아서 계산해 줍니다. 계산이 다 됐거든요. 당연히 이쪽 부분이 온도가 뜨겁겠죠. 그죠? 제일 뜨겁겠죠. 방열핀이 좀, 물론 바닥이 제일 뜨거울 거고, 그죠? 그래서 방열핀의 개수가 작은 부분에 온도가 집중이 됩니다. 열이. 당연하겠죠. 그죠? 그래서 방열핀을 조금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얘는 움직이지 않고 얘만 이제 M을 해가지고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그래서 방열핀을 이렇게 옮기면 옮겨졌죠. 그러면 지가 알아서 다시 또 계산을 진행을 합니다.
네, 그러고 나면 이제 계산이 다 됐죠. 네, 그러고 나면 지가 알아서 우리가 바꿀 때마다 즉각 즉각적으로 계산이 반영이 됩니다. 그래서 뭐 더 추가를 하고 싶든지 또는 우리가 열을 2와트에서 1와트로 바꿔주고 싶다. 그러면 이게 1와트에 대해서 지가 열 전도를 다시 계산을 해줍니다. 그래서 즉각 즉각 그 자리에서 반영을 해서 해석을 진행을 하기 때문에 유저가 경향을 보기가 상당히 편합니다. 그리고 유동 해석 같은 경우도 금방금방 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뭐 한번 그래서 저희가 구조 해석 시간이라서 유동 해석은 조금 보여주기가 좀 그러네요. 그래서 이렇게 진행이 되고 저희 구조 해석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건 다 지웁니다. 이제 네, delete가 지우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되었고, 자, 여기서 구조 해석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upport를 가져가 가지고 support를 여기에다가 좀 고정 조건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엔터를 누르게 되고 fixed support가 여기 하나 생겼죠. 자, 그러고 나서 저희가 첫 번째로 이제 여기 계신 뭐죠? 아, load나 그런 걸 추가를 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load 추가는 하진 않을 겁니다. 지금은 fixed만 했고 여기서 이제 natural frequency modal 해석을 진행해 보십니다. 그래서 natural frequency를 누르고 그래 되면 frequency mode를 몇 차까지 보겠느냐가 나옵니다. 그래서 12차까지 보겠다고 하고 그러고 나서 여기 플레이를 누르시면 solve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이제 해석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모드별로 해석을 진행을 쭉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일단은 계산된 모드들을 확인이 바로바로 되긴 하는군요. 계산 진행되는 과정에서도. 어떻게 보면 좀 상당히 이 user friendly, 그 유저한테 친연해, 그러니까 유저한테 조금 편하게끔 바뀌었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상당히 계산 결과를 그때그때마다 바로바로 확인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상당히 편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조금 모드를 12개나 해서 놓으니까 시간이 조금 걸리나 보네요. 해석하는데. 네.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 보면 그 fidelity라는 게 있는데 이게 아마 이 조밀도나 뭐 그런 걸 의미해요. 근데 이게 높으면 높을수록 이게 안에 좀 계산 격자가 많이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Explore 모드가 있고 이쪽으로 가면 Refine 모드가 있어요. Refine. 그래서 Explore 모드에서는 저희가 격자를 짜거나 하실 수가 없습니다. 따로 우리가 격자를 조금 더 섬세하게 하거나, 근데 Refine 모드로 가게 되면 조금 쓸 수 있는 기능이 조금 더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이게 Explore 모드가 기본적으로 세팅이 되어 있고 지금 8차까지 지금 계산이 됐네요. 지금 계속 계산을 하고 있습니다. 4 모드까지 계산을 진행을 했고 modal을. 그래서 기본적으로 경향 같은 경우에는 실제 Explore 모드만 가지고도 경향을 쉽게 확인은 하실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1차 모드거든요. 그래서 1차 모드는 이렇게 이제 변형이 발생한다라는 겁니다. 이쪽이 고정이 된 상태에서. 그리고 2차 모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차 모드는 이제 이렇게 트위스트가 좀 뒤틀리는 이런 형태로 나타납니다. 2차 모드는. 그리고 3차 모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3차 모드는 이제 이런 현상의 모드가 발생하네요. 이제 4차 모드. 네, 4차 모드는 이렇게 이제 현상이 발생을 하고, 5차 모드. 여기 12차까지 너무 많으니까 일단 저희가 6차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게 얘가 바꾸면 6차까지 바로 계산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뭔가를 바꾸게 되면 얘가 실시간으로 더 계산을 진행을 바로 해버립니다. 그래서 좀 상당히 편하다고, 네, 당연히 편하죠. 좀 편하게 유저가 좀 편하게 진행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많이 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계산이 다 되었네요. 그래서 지금 6차 모드는 이렇고, 그리고 만약에 우리가 여기서 얘를 이제 하나로 옮기죠. 그러면 형상이 변하고 위치가 변했기 때문에 고유진동수도 변합니다. 지금 1차 모드에서 1260Hz죠. 근데 얘를 이렇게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가 또 다시 계산을 하거든요. 아까 1차 모드가 1260Hz였는데 지금은 계산이 되면 얼마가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계산이 다 완료되군요. 1270으로 바뀌었죠, 이제. 예. 이게 형상이 변함에 따라서 이게 모드는 아마도 거의 똑같을 겁니다. 네. 값만 변했습니다. 자, 이렇게 실시간으로 좀 우리가 변하는 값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frequency 해석을 네, frequency를 이제 끄고 저희가 이제 구조 해석을 할 건데 여기 fixed 조건은 이쪽에 줬죠, 그죠? 그래서 이쪽에서 뭐 하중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10메가파스칼 압력으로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10메가파스칼의 압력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엔터를 네, 좀 적용이 되었네요. 그리고 이제 solve를 가지고 계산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계산이 다 됐습니다. 그래서 displacement를 한번 보면 이제 이런 식으로 변형이 발생할 거라는 거네요. 그죠? 그럼 메다인데 이걸 미리미리로 한번 보도록 0.9mm 정도 변형이 발생을 하네요. 이렇게. 그죠?
자, 이제 이렇게 진행이 되었고, 여기서 이제 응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레스인데 뭡니까? 748메가파스칼이 발생을 한다네요. 이 부분에서 압력이 좀 많이 높긴 높습니다. 그죠? 그리고 자, 만약에 이 부분을 조금 줄여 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멈추고 이 부분은 끄고 길이를 좀 줄여 보겠습니다. 그래서 M을 이용을 해서 이 부분을 이러고 쭉 줄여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은 응력이 더 작게 걸릴 겁니다. 판이 안 휘어지는 부분이 작기 때문에, 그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계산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계산이 다 완료됐습니다. 네, 이제는 아까와는 다르게 응력이 33.3메가파스칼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max가 이쪽 부분이겠네요. 그죠? 이쪽 부분이, 예, 3이 되네요. 아까는 위쪽에서 엄청나게 높은 응력이 발생했지만은 지금은 이걸 줄여줌으로써 전체적인 응력을 이제 안전성을 확보를 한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걸 변형을 한번 보면 또 이렇게 휘어지겠네요. 그죠? 지금의 휨량은 보면 displacement로 보면 미리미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0.029mm. 아까보다는 훨씬 줄었죠. 그죠? 자, 다시 이걸 좀 종료를 하고 29mm니까 얘들을 조금 없애줘 볼까요? 한번 전체적으로. 네, 전체적으로 얘들을 선택을 해가지고 얘는 아니고 얘도 아니고 얘도 아니고 아니고 아니고, 그렇죠. 얘도 아니고 아니고 아니고. 모델링 쪽으로 가가지고 얘를 컷.
Split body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얘를 split을 시켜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얘가 bonded 조건이 다 적용이 되기 때문에 그래도 계산은 진행이 되는군요. 저는 날아갈 줄 알았는데. 그래서 fixed 조건은 네, 이 면만 지정이 되었다고 나옵니다. 그죠? Bonded 조건이 적용이 되었고, 그래서 0.035mm 정도 변형이 일어났다고 나옵니다. 네. 자, 그러면 저희가 얘를 한번 지워 보겠습니다. Body를 지워버렸습니다. 하나를. 이제 점점 점점 가면 갈수록 좀 작게 이게 줄어드는 거, 0.042. 그래서 얘를 삭제를 시켜 보겠습니다. 계산이 지금 진행하고 있죠. 그래서 네, 0.0379네요. 네, 이 정도 이제 변형이 발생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 보시면 상당히 계산하기가 좀 편합니다. 그리고 뭐 다시 살리고 싶다 하면 뒤로 누르기 하면 다시 살아납니다. 그러면 지가 또 다시 계산을 진행을 하거든요. 계산이 다 됐죠. 그래서 일단 얘를 멈추고 얘를 M을 시켜가지고 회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쭉 해가지고 90도로 회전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게 이제 이렇게 서로 붙어버리겠죠. 그죠? 네, 계산이 다 완료돼. 그러면 이제 0.023 정도가 발생을 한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발생을 하겠죠. 예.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그리고 connection 부분도 보면 connection 부분이 디폴트가 bonded 밖에 없는지도 좀 의심스럽네요.
디폴트가 bonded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assembly를 가져오면 아, connection assignment 여기 있네요. 아, 아니네요. 이건 현재 bonded 조건만 줄 수 있나 봅니다. Bonded가 디폴트로 되어 있고 하나의 모양을 선택해 보도록 해요. 여기 줄 수 있는 조건이 보면 이 frictional 조건을 줄 수 있네요. Frictional contact. 그 다음에 convert to joint, joint도 이제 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bonded 조건 줄 수도 있고, 네, 이렇게 조건을 몇 가지 줄 수가 있네요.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조건을 주고 이렇게 해석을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뭔가를 변경할 때마다 지가 알아서 바로바로 이제 해석을 수행을 합니다. 그래서 유저가 경향을 빨리빨리 파악을 하기에 상당히 좀 편리합니다. 대신 여기 보시는 이 Ansys Discovery를 사용을 하시려면 이제 그래픽 카드가 조금 따라줘야 됩니다. 그래서 엔비디아 Quadro 계열 이상 정도는 되어야 이걸 빨리빨리 직관적으로 계산을 진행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건 CPU보다는 GPU를 많이 사용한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실제적으로 이제 비디오 카드, 그래픽 카드의 성능에 따라서 좀 좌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Quadro 이하의 그래픽 카드를 달게 되면 네, 여기서 아마도 프로그램 discovery를 실행을 할 때 보면 discovery를 사용 깔 수 없다거나 아니면 discovery를 사용할 수 없다고 나올 에러 메시지를 띄울 겁니다. 그렇게 되면 그래픽 카드를 변경을 해 주셔야만 다시 해석을 좀 진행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Ansys Discovery는 그 Ansys에 비해서 기능, Mechanical에 비해서 기능은 좀 많이 작습니다. 하지만은 이제 해석자가 실해석을 진행, 실제 이제 모델을 만들기 전에 이제 설계 과정에서 개념적으로 이제 경향이 어떻게 되는지 그런 부분들을 확인하기가 상당히 편합니다.
그래서 이렇게만 하게 되면 바로바로 이제 확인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치수를 조금 변경을 해서 실제 응력이 얼마나 분산되는지, 뭐 응력값은 얼마나 작아지는지 그런 걸 바로바로 설계 과정에서 조금 경향을 확인해 보고 싶다 이거죠. 그렇게 되면 이렇게 바로바로 변경해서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압력값도 지금 보면 10메가파스칼인데 얘를 1메가파스칼로 해가지고 하고 싶다 하면 압력값도 바꾸시면 바로 그게 적용이 됩니다. 네. 그렇게 해서 해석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Ansys Discovery를 이용해서 해석을 할 수 있는 게 일단 유동 해석, 그 다음에 열 해석, 구조 해석, 그리고 이 symmetry 조건도 줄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면 topology optimization이라고 있는데 이 부분도 여기서 해석을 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topology optimization은 형상 좀 최적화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시간을 조금 뒤에 나머지 시간을 할애를 해가지고 형상 최적화에 대해서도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투토리얼에 대해서 의문사항이 있으시거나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아래의 메일 주소로 연락 주시면 성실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